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티브로드 찾아가는 문화공연 제이십구 회 화도진 축제 오늘 진행 맡은 개그맨 황지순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아마 느끼실는지 조금 염려스러운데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은 분들이 자리를 해주셨습니다. 자, 이십구 회 되는 우리 화도진 축제, 뭐 인천 시민뿐만이 아니고 더 나아가서 전국적으로 많은 분들이 정말 관심 갖는 아주 큰 축제입니다. 어, 큰 축제인 만큼 볼거리 당연히 많죠, 먹을거리 많죠, 그리고 즐길거리가 많습니다. 어, 시청자 여러분 혹시 올해 놓치셨다면 내년 삼십 회 화도진 축제 꼭 좀 기억하셨다가 여러분 체크해서 꼭 달려오시기 바랍니다. 후회 없으실 겁니다. 자, 우리 티브로드의 찾아가는 문화공연 가수 오해중 씨가 인사를 드렸고요. 자, 이어지는 무대 여러분들이 정말 기다리고 좋아하시는 가수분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여러분들 따뜻한 박수 받고요. 그리고 더 멋진 노래로 사랑받는 가수 여러분의 진성 씨의 무대입니다. 진성 씨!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바람에 날려버린 험한 맹세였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기적소리 끊어진 밤에 어차피 지워야 할 사랑은 꿈이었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구름같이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인천역에서.
고맙습니다. 아유, 제가 사실 뭐 행사 내용에 대해서는 사실 구체적인 잘 모르는데 화도진 축제라 그래가지고 저는 사실 제가 인터넷을 검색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아주 역사와 정말 우리가 알아야 될 꼭 필연적인 그런 역사가 아닌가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 너무나 앞으로 이, 어, 이 축제가 잘 되어가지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그런 축제가 되지, 돼야 되지 않을까 그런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요즘 우리 어르신들이 제일 좋아하시는 노래 보릿고개라는 노래 가겠습니다. 갑니다!
뛰지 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개 주님께 작품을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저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갈 때 어머님 서름 잊고 살았던 한번은 보릿고개 불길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아야 울지 마라 내 거야 가슴 시린 보릿고개 주님께 작품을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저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갈 때 어머님 서름 잊고 살았던 한번은 보릿고개 불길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불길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통곡이었소.
아유, 고맙습니다. 어제 들으실만 해요? 예, 고맙습니다. 뭐 주말을 맞이해서 내일 모레 또 연휴를 쉬기 때문에 오늘 마음껏 마음의 문을 여시고 오늘 즐기시고 그리고 가까운 이웃과 뭐 빈대떡에 막걸리도 한잔 잡수시고 정말 좋은 추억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제가 발표한 노래인데 요즘에 이 노래 참 많이 부르세요. 제목이 가지마라는 노래예요. 같이 하겠습니다. 갑니다!
가지마 가지마 동아줄로도 못 잡는 청춘 미련만 한숨만 제발 남지 않는 삶이 되리. 눈물방울 빗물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날들이 후회한 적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 저요. 가지마 가지마 동아줄로도 못 잡는 청춘 미련만 한숨만 제발 남지 않는 삶이 되리. 눈물방울 빗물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날들이 후회한 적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 눈물방울 빗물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날들이 후회 한 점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
앵콜! 앵콜! 저는 여러분들이 앵콜을 안 해도 제가 앵콜을 해요. 인생은 조금 뻔뻔하게 살 필요가 있어요. 예, 앵콜이죠? 예, 그럴 줄 알고 제가 미리 앵콜 했어요. 예. 어, 작년에 중고 어, 신곡을 불러드렸기 때문에 올해 이천십팔 년도 아주 새로운 신곡을 또 한 곡 보내드리고 싶어가지고 제가 앵콜을 했어요. 어, 제목이 동전인생의 동전인생. 예, 이 노래는 가사를 음미하시면서 들어보시면은 참 뜻이 있다, 이런 그 생각을 하시게 될 거예요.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자, 갑니다. 마지막 곡입니다. 고맙습니다.
바람 바람 끝자락 매달려 흘러간 청춘 돈이 것만 값어치 않던 동전 같았던 내 과거 그 누가 알까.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 날 아픔 속에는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추억 밟고 나 여기 왔다. 다시는 울지 않으리.
바람 바람 끝자락 매달려 흘러간 청춘, 돈이 컷만 값어치 없는 동전 같았던 내 서름 그 누가 알까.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 날 아픔 속에는 눈물방울 삼키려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 여기 왔다. 인생은 지금부터야. 눈물방울 삼키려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 여기 왔다. 인생은 지금부터야. 고맙습니다.
야, 뭐 진성 씨 무대 좋았어요? 아쉽지요? 예, 내년을 기약하겠습니다. 자, 뭐 남녀노소 많이 들어오셨습니다. 우리 방송 보고 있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요. 사실 저도 화도진에 대해서는 그냥 역사에서 언뜻 어, 스친 기억이 있는데 정말 정말 큰 축제이기도 합니다. 어, 정리를 좀 하자면요. 어, 동구 지역, 인천 동구 지역이 개항과 함께 서울의 관문 역할을 했던 곳이라고 합니다. 어, 서양과의 문호 개방을 시작한 조미수호 통